안녕하십니까? 꼬기만듀의 그림판 뉴스입니다. 한 달간 있었던 특이한 뉴스들을 읽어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BTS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방탄소년단이 지난 이십 일 발표한 새 앨범 비이의 타이틀곡 Life Goes On 뮤직비디오 유튜브 조회수가 이십 일 오후 다섯 시 사십팔 분경 조회수 일억 건을 넘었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통산 이십칠 번째 억뷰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게 됨과 동시에 한국 가수 최다 기록을 자체 경신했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은 미국 삼 대 음악 시상식 중 하나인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서 팝 록 장르 Favorite Duo Group을 포함해 이관왕에 올랐습니다. 아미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그래도 삶은 계속된다는 위로라며 소중한 상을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사랑해 아미라고 팬덤에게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그동안 방탄소년단은 실력파 그룹일 뿐만 아니라 노력파 그룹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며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응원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김치의 날이 생겼습니다. 김치의 날이란 김치의 가치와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제정된 법정 기념일로 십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이는 김치 소재 하나하나가 모여 스물두 가지의 효능을 나타낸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김치산업진흥법 제이십 조의 이가 신설됨에 따라 매년 십일월 이십이일로 정해졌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김치의 날 취지에 맞는 행사와 교육 및 홍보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처음 시행되는 김치의 날에는 김치 담그기 문화행사, 김치 페스티벌, 요리경연대회, 소비 촉진 등의 행사가 추진되는 등 김치 종주국으로서의 위상을 재정립하는 일정이 전개됩니다. 한편 김치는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으로 소금에 절인 채소에 젓갈과 고추, 파, 마늘 등 여러 가지 양념을 버무려 담근 음식입니다. 김치는 각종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해 영양학적으로 우수한 식품으로 면역력 증진 및 바이러스 억제, 항산화 효과, 변비와 장염 및 대장암 예방, 콜레스테롤 및 동맥 경화 예방, 다이어트 효과, 항암 효과 등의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유튜브 사유리티비에 사유리 엄마가 되었습니다 일 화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사유리 씨는 정자기증을 통해 비혼 출산을 했습니다. 사유리 씨는 지난 이월 이십일 시험관 시술을 하기 위해 일본으로 떠났고 한 달 후에 소감을 밝혔습니다.
아, 오늘 만약 임신하는 거 알게 되면 오늘부터 제가 애 엄마가 되는 거고, 사람 눈치 안 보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만약 임신이면 저는 오늘부터 아기 엄마가 되는 거다. 솔직히 무섭다. 저는 사람들 눈치 안 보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다며 심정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없는 애기를 낳는 거잖아요.
또 저는 아빠가 없는 아이를 낳는 거다.
나는 이기적인 거고,
저는 이기적인 사람이다. 임신하는 것도 무섭지만 안 하는 것도 무서운 것 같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모르겠어요. 둘 다 임신하는 것도 무섭고 안 하는 것도 무서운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 사유리 씨는 한 아들의 엄마가 됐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감사하다고 전해주고 싶다. 지금까지 나 자신 위주로 살아왔던 내가 앞으로 아들을 위해 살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유리 씨는 처음에는 욕 많이 먹을 줄 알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한 달 남겨두고 있습니다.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달에는 더욱 알찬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